참 예수님, 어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38년간 앓고 있던 사람을 벳자타 못에서 치유해 주셨는데요. 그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유다인들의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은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첫 번째 부분의 주제는 안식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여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에 재판받으실 때 하느님을 내 아버지라 불렀다는 죄목으로 고발되셨지만 당신이 안식일 법보다도 높다고 말씀하신 것도 고발의 이유가 되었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추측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느님께서 안식일에 쉬시지만 두 가지 일을 하신다고 보았는데요. 생명을 주시는 일과 심판하시는 일입니다. 안식일에도 사람은 태어나고 죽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하느님께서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고 사람이 죽는 것은 하느님께서 심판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복음의 둘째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 그대로 생명을 주는 일과 심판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죽은 이들을 일으켜 다시 살리시는 것처럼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이들을 다시 살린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넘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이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고, 죽은 이들이 하느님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그렇게 들은 이들이 살아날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바는 종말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장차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심판은 이루어지고 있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자체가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가기 때문에 빛을 지향한다면 그는 이미 진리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둠을 지향한다면 그는 이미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셋째 부분은 마지막 종말에 대한 것인데요. 예수님께서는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분의 목소리를 듣고 선을 행한 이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을 저지른 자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세상 종말에 대한 그리스도교 교리입니다. 복음의 둘째 부분과 셋째 부분은 사실 같은 이야기인데, 둘째 부분은 현재에 이루어지는 종말에 대한 말씀, 셋째 부분은 최후에 이루어지는 종말에 대한 말씀입니다. 심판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여 좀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독서 말씀은 우리에게 위안과 희망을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 제 몸에서 난 아기를 가엾이 여기지 않을 수 있느냐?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첫 구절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은혜의 날에 내가 너에게 응답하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와주었다. 하느님의 자비는 무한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유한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수명이 유한하고 우리의 인간 조건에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려주시지만 모든 조건과 상황이 우리를 기다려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때를 명확히 식별해야 합니다. 먼 곳을 여행하려 할 때 기차표를 미리 예매했다면 잘한 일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제 시간에 그 기차를 타는 것입니다. 때를 놓쳐서 이미 기차가 출발한다면 나에게 있는 표가 특실이라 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은혜의 때에 내가 너에게 응답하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와주었다. 바오로 사도는 말씀하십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의 때이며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